천오백십팔 년 여름, 프랑스의 스트라스부르 도시에 믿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람들이 아무 이유 없이 길거리에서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통제불능의 인형처럼 그들은 멈추지 않았고 춤을 추다 쓰러지고 심지어 죽음에 이르기까지 춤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것은 축제가 아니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기이하고 끔찍한 현상이었습니다. 숨겨진 이야기와 불가사의한 사건들을 파헤치는 이곳, 숨겨진 서재에서 오늘 우리는 역사상 가장 기묘하고 충격적인 사건, 천오백십팔 년 춤추는 역병의 실체를 파헤쳐봅니다. 이 기묘한 역병은 천오백십팔 년 칠월 프라우 트로페아라는 한 여성에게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갑자기 길거리로 나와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아무 이유도 음악도 없이 그녀는 며칠 밤낮으로 쉬지 않고 춤을 추었고 지쳐 쓰러졌지만 다시 일어나 춤을 계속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이상하게 여겼지만 곧 그 이상함은 공포로 바뀌었습니다. 며칠 지나지 않아 다른 사람들이 프라우 트로페아를 따라 춤을 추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몇 명이었지만 순식간에 수십 명 그리고 수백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도시 전체가 멈추지 않는 춤의 열기에 휩싸이는 듯했습니다. 이들은 스스로 춤을 춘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몸이 통제되지 않은 것처럼 멈추고 싶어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춤추는 역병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는 약 사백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길거리에서 춤을 추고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강제로 계속되는 춤은 그들에게 엄청난 고통을 안겨주었습니다. 심각한 탈진, 부상, 심지어는 심장마비나 뇌졸중으로 춤을 추던 도중 목숨을 잃는 사람까지 속출했습니다. 도시는 혼란에 빠졌고 당황한 관리들은 처음에는 종교적인 문제나 악마의 소행이라 생각했지만 어떤 조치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심지어 춤추는 사람들을 위한 공간을 마련하고 악사들을 고용했다는 기록도 있는데 이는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켰다고 합니다. 대체 왜 이런 끔찍하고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을까요? 오백 년이 지난 지금도 명확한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몇 가지 가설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맥각균 중독입니다. 당시 주식이었던 호밀에 기생하는 맥각균이 환각이나 경련을 유발할 수 있죠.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수백 명이 의지를 넘어 춤만 추는 현상을 완벽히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현재 가장 유력하게 받아들여지는 가설은 집단 심인성 질환, 즉 집단 히스테리입니다. 당시 스트라스부르는 기근, 질병, 가난, 사회적 불안정, 엄격한 종교적 분위기 등으로 시민들의 스트레스와 심리적 압박감이 극에 달해 있었습니다. 이런 극한의 심리적 상태가 집단적인 이상행동, 즉 통제 불가능한 춤으로 표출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몇 달 후 시작될 때처럼 명확한 이유 없이 춤추는 역병은 서서히 잦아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공포와 기이함은 역사에 생생하게 기록되었습니다. 천오백십팔 년 춤추는 역병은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인간 정신의 복잡함, 극한의 스트레스가 집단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예측 불가능하고 놀라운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충격적인 사례입니다. 멈출 수 없어 죽을 때까지 춤을 췄던 사람들. 그날 스트라스부르를 휩쓴 기묘한 광란은 인간 본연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 걸까요? 숨겨진 서재에서는 이처럼 상식을 뛰어넘는 기이한 사건들, 역사 속에 숨겨진 놀라운 이야기들을 계속해서 발굴하고 파헤쳐 나갈 예정입니다. 여러분은 이 춤추는 역병이 왜 일어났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숨겨진 서재의 문을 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